처음 캐릭터 만들면 이게 장비 획득이 off로 되어 있어. 설정에 들어가서 게임 처음에 딱 접속해서 보면 이게 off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템이 안 먹어져. 이거 on으로 바꿔야 돼요. 자, 깔끔하게 이제 오늘 DK 요약. 일단 육성, 칭호칸 테스트 보면서 변신, 인형 뽑기. 이게 그냥 핵심임. 인정? 그리고 전설 천장 330만원, 영웅은 뭐 3.3만원, 쌀먹 될만한 거 미세마라 해서 전설 얻으면 100만원. 그리고 현자의 돌 모아서 팔기, 스킬북 제조해서 대성공 뜨면 팔기. 이게 그냥 이거 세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쌀먹은. 뭐 육성하는 거는 메인캐 밀면서 칭호 보면서 변신 뽑기 같은 거를 횟수를 채워 넣으면서 해야 될 듯. 칭호 컨텐츠 올리면서 육성하고. 쌀먹은 딱 이거밖에 없어. 미세마라, 현자의 돌, 스킬북 제조. 딱 지금 여기까지야. 그리고 상자깡, 상자 도박장. 근데 일단 난 상자 도박장은 그냥 그 캐시 상점에 캐시 상점, 다이아, 루베스 수집 상자 사서 까고 나온 주문서를 매입 상인에게. 이제 도박 간다.
응?
도박장 하우스 들어갈게.
그거죠.
아, 도박은 여기 상품 가가지고 다이아에 가면 루베스 수집 상자라는 게 있거든요. 100다이아짜리. 이거를 사면 여기 이런 게 쫙 나와. 여기서 이제 주문서마다 가격이 다 다르거든. 이게 50원짜리, 하나에 50원. 저 밑에 내려가면 이거 뭐 30, 보통 일반 나오더라. 근데 일반 같은 거 나와도 이거 120장 같은 거 먹으면 아무튼 이거 뽑아가지고 매입상에 넣으면 이 다이아 가격만큼 판매가 됨. 이게 도박장이에요. 4개 까볼게. 간다. 이게 한 번에 안 까지는 게 한 개씩 까야 된다는 게.
하나씩 가야 돼.
그러니까 오늘 800장 뜬 사람이
이 사람은 진짜 복권 복권.
3, 2, 1, 슛! 일단 씨발 일반 떴어. 일반은 무조건 5원짜리던데. 일단 손해요.
까비. 아직 세 장이나 있으니까.
3, 2, 1, 번지!
<laughs>
<laughs> 아니, 고급만 떴으면 좋겠다. 얍!
일단 안 좋은 것 같아. 색깔이 구려. 마지막 하나. 얍!
뭔데?
먹이니 막 꽝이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이게 컬렉션템은, 그러니까 DK는 장비 드랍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무조건 약간 요 각인 상자로 템을 먹는 구조인 것 같아. 희귀도 마찬가지고 전설도 마찬가지고 영웅도 마찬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뽑는 것 같은데요. 장비 맞추려면 결국에는 제작에 가서 요 상자를 만들어야 돼. 50렙 이상. 각인 상자 20개로 장비 상자 만들어가지고 이걸 까가지고 희귀템을 얻어야 돼요. 약간 이 구조예요. 이 드랍템으로는 나오는 거는 딱 보면 이런 거 보면 악셋만 나와. 악세 나오고 결국에는 장비 각인 상자. 4층도 그냥 악셋만 나오고, 근데 이 악세가 핵심이긴 하겠다. 이 악세 먹고 장비는 결국에는 상자에서 얻고. 아, 맞다, 맞다, 맞다. 핵심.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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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심. 진짜 핵심. 캐릭 접속하면 설정에 드랍 장비 획득 ON으로 해야 돼요. 처음 캐릭터 만들면 이게 장비 획득이 off로 되어 있어. 이거 보면 설정에 들어가서 게임 처음에 딱 접속해서 보면 이게 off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템이 안 먹어져. 이거 ON으로 바꿔야 돼요. 그렇게 게임을 만들었나 봐, 애초에. 작업장 방지 이런 느낌으로. 이게 진짜 핵심이겠다. 이거 무조건 해야 돼. 끝. 방종해야겠다. 앵용.